h e s a good kid? Uh, a good kid. good kid. n o p e why? does he help the fucking poor? <laughs> no. 아니 <laughs> 뭐 말할 <laughs> 때마다 에프가 <laughs> 나와. that's our standard for goodness. and the wonder this country screwed. a sense of overriding 이거 게임 나왔을 때 많이 파격적이지 않았어요? 엄청 <웃음> 폭력적이고 <웃음> 야하고 <웃음> 정서에 안 좋다면서 그런 얘기 많았을 것 같은데. 저는 산 안드레스 했죠. 애초에 그런 게임이어서. 그래도 말 많았을 것 같아요. 가자. 어. GTA V를 1인칭 모드로 플레이하려면 V를 사용해서 카메라를 순환하세요. 이렇게? V. 아, 이렇게? 와우. 야, 차 이쁜데, 야, 이거 세빌까? 세빌까? 오, 오, 화연색, 빨간색, 음. 브랜드가 어디야? 어. 얘는 아우디 같고, 얘는 페라리 같이 생겼다? 예. Yeah. 야, 차는 빨간색이지. 그래, 빨간색으로 like 가자. 예 빨간색 하늘도 열린다 오예 예 스피커폰으로 통하자 이제 저놈이랑 갱주하시면 돼요 아 진짜요 가자 어디로 갔냐 갱주하시면 돼요 아 진짜요? 가자. 왔더. Right 여기서 위로 올라가 <laughs> <laughs> 가자 나는 차가 이렇게 하하하 이렇게 가야되는 줄 알았지 <laughs> <laughs> 아, 아니 다들 차가 이렇게 가잖아요. <웃음> <웃음> 아, 제 어디가 어디가? 어, 저로 간다. 키님 <laughs> 팔로 <laughs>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가자. 어, 야 운전 잘하는데 잠깐만 나 면허.

야, 내 앞길을 방해하지 마! 가자! 후후! 후후! 내가 1등이야! 아니, 절로 간다고? 아. 아! 가자. 앞에, 앞에 올라갔어! <laughs> 오! 오. 어, 어, 어. 어어어어어어오오어켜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켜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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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! 됐다! 오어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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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면허 있어요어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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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laughs> <가자. 웃음> 차 상태가? 야, 차다 깨졌어. 원래 이.. 이렇게... 이런.. 이렇게... 차가 이렇게 되는... 게임인가요? 내가.. 내가 못해서 그런가? 아니 니차왜 네 그러냐.. 오마이 갓! 들어가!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간다 안녕! 나자 간다! 간다 어.. 어.. 잠깐만.. 이 스트리머는 무료로 폐차해줍니다. 저리 가! 후후~~~ 후후~~ 후후~~~~ 경찰한테 도망가야 된다고요? 경찰의 시야에서 벗어나면 지명숲의 별이 깜빡이면서 경찰이 수색중인 지역이 레이더의 부채꼴 모양으로 나타납니다. 야 저리가! 후후~~ 경찰이 수색을 중지할 때까지 경찰이 시야에서 벗어나 있으세요. 골목이나 어두운 곳에 숨어 경찰이 시야에서 벗어나세요 따돌릴 수 있을까? 오호 응. 오, 오. 어. 비켜! 가자. 저도 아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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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구석에 숨어도 될것 같은데. 아 그래요? 비켜 비켜 비켜! 오오오오 오마이갓아 오케 개비, 켜비 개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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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비 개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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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비 여, 저, 저노랑색길 가면 될것 같은데? 저, 이거 뭐지? 운전을 못해요. 죄송합니다. 이차못 쓰는 거 아임? 가져가도? 왠지 그럴 것 같은데요? 앞에 다나갔졌어 범퍼 다 나갔어요. 여로 해서. 오케이. 어. 오케이. <laughs>